신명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매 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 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어, 계속해서 우리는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요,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명령이 어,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어, 어떻게 원리적으로 적용되고 있는지를 어, 천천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 명령들은 어, 분명 어, 욕심 그리고 탐욕이 본성인 우리 인간들이 어, 흉내는 잠시 낼 수 있어도 그것을 참으로 지키기는 어려운 내용입니다. 어, 하지만 어, 그 명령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면 배울수록 어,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를 깨달아서요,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게 되고 또한 어려운 가운데서도 어, 순종하는 그 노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그 노력에 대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들이 얼마나 영적으로 깊은 것인지 깊은 의미를 가진 것인지 어, 알게 해주시는 그런 내용이라는 것을 어, 배우게 할 것입니다. 어, 일 절을 보시면 어, 매년 칠 년 끝에 면제하라는 그런 명령이 있습니다. 어, 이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칠 년째가 되는 그 해에 그 형제에게 빌려준 것, 어, 그것이 땅이든 물건이든 어떤 것들에 대해서 모든 것을 어, 면제하라는 그런 조금 어려운 법으로서 어, 명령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율법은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이 담겨 있는 법이라고 어, 저희들이 익히 교리를 통해서 많이 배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법은 가난하고 힘든 이들을 배려하여 그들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온정, 온정의 그런 성품을 어, 느낄 수 있게 해서 어, 사람들은 이 말씀을 온정의 법칙이라고도 어, 명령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것이 시민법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규례는 어, 신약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는 어, 문자적으로 지키기는 조금 많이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것이 어, 성도들 간에도 어, 관계를 어떻게 보면 불편하게 하고 어, 그 꾀를 잘 내는 우리들은 충분히 악용할 수 있는 그런 법이기도 합니다. 모든 시민법이 그러하던 이 법은 원리적으로 요구하는 그 내용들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지를 배우게 하는 그런 내용들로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도 그리고 하나님의 이유를 알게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그들이 한 가족이었기 때문인데요. 그 이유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자적으로 이 면제년을 지킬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절하고 삼 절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명령되어 있습니다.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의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습니다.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으로 손에서 면제하라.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에게 면제를 명령하셨는데 그 명령은 그의 형제, 이웃에게 해당되는 것이지 이방인에게 지켜질 의무까지는 없다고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형제이자 한 혈통을 받은 그런 하나님으로부터 한 땅을, 가나안 땅이라는 땅을 같이 상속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한 가족이기 때문에 서로 우애하고 서로 돕는 것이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서로 어려울 때 그 어려움을 도와주는 것은 당연한 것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 형제가 가난해서 굶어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처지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해서 외면하고 있다면 그것은 굉장히 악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방인에게는 하나님께서 조금은 잔인하게 면제를 하지 않게 하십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사람들은 설명하기를 하나님의 율법과 통치를 무시하는 자들인데 그들에게까지는 이 명령이 원래는 안식년의 그 의미의 확장으로서 표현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면제년의 혜택을 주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는 공평하지 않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론 신약 시대에 와서 이제 안 믿는 사람에게는 뭐 다르게 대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신약 시대에는 안 믿는 자들이라 하더라도 잠정적인 신자로 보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도 동일한 명령으로서 주어집니다. 둘째로는 칠 절하고 구 절에서도 드러나는 내용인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하나님의 백성답기를 요구하는 그런 요구가 있습니다. 칠 절 중간에 보시게 되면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라는 표현이 되어 있고 구 절 중간에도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지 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즉 가난으로 힘들어하는 이들을 상대로 해서 매정한 자, 매정한 자로 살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물질, 잘 쓰면 굉장히 좋은 것인데 어, 물질은 참 어, 무서운 도구입니다. 어, 그것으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어, 역사적으로도 분명히 드러난 내용이지만 우리가 체험적으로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물질 앞에서 참으로 잔인해집니다. 평소에는 살갑게 지내던 사람도 만약 그 사람이 빚쟁이가 되어 내 앞에 돌아온다면 연락을 끊는 사람들도 있고요. 돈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 대화를 멈추기도 하고 뻔히 그 돈이 없으면 죽을 것을 알면서도 위험한 것을 알면서도 손을 내밀지 못하는 어떤 병원들, 법정들, 그리고 심지어 동네 구멍가게에서조차도 사람들은 돈 앞에서 참으로 잔인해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육 절 중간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가난한 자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가난한 자가 내 눈앞에서 괴로워하고 있는데 그게 형제이고 그게 이웃인데 그를 향해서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굳은 자가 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손을 움켜쥐고 있는 것, 즉 뭔가 있는 거거든요. 그 있는 것을 나눠주지 못하고 손을 펴지 못하는 그런 완악한 자가 되지 말라고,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런 악한 자가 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그를 향해서 손을 펴서 그의 필요한 대로 쓸 것을 기왕 주는 것 넉넉하게 형제에게 주는 것이니 꾸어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이 너무 가난해서 괴로워하고 있는데 눈앞에 가난한 자를 보고도 긍휼함이 없는 그 사람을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는 자로, 하나님을 닮아야 될 하나님의 백성으로 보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표현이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은 어, 말씀 중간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면제년을 생각해서 일부러 빚을 갚지 않는 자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생각하기에. 또한 자신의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일부러 면제년이 되었을 때 사람들에게 많이 막 가식으로서 혹은 꾸며서 거짓으로서 사람들에게 일부러 빛을 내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어, 하지만 본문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남의 것을 빌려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쓰는 자들에 대해서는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즉 하나님의 법을 악용해서 그것으로 부를 축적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 말씀 본문에서는 전혀 그런 사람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악용해서 재산을 늘릴 생각은 어떻게 보면 악한 현대를 사는 우리들한테나 있을 법한 내용이기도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 본문에서 나오는 악용은 단 하나가 나오는데요. 그것이 구 절인데 면제년이 가까워서 받을 가망이 없을 때 악한 눈으로 보아서 그들에게 돈을 꾸어주지 않는 사람들을 악용하는 자들이라고 본문에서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돈을 받을 생각을 아예 하지 말고 그냥 줘라. 아예 그냥 주는 생각으로, 받을 생각이 아니라 그냥 줄 생각으로 그들에게 줘라 라고 말을 합니다. 즉 꾸어주는 자의 악한 의도만 지적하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악한 의도로 돈을 꾸는 자만 말하는 것입니다. 오직 가난하여 꾸지 않으면 생사가 어려운 자들에 대한 빚짐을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세대가 악하다 보니까 악한 의도로 빚을 지는 일까지도 우리가 생각해서 이런 의심하는 일들이 있는데요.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면제년이 가까운 날에도 어떤 것을 꾸러 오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의 어려움을 살펴서, 그러니까 앞에서도 말했던 그것을 악용해서 자기의 부를 위해서 꾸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어려워서 그 어려움 때문에 생사가 참 어려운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꾸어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정확한 상황, 뭐 이스라엘에서 뭐 그런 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조금 더 연구를 해서 살펴봐야 될 부분입니다. 셋째로는 가난한 자라도 안식을 얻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의도에 대해서도 나오게 됩니다. 면제년이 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채권과 채무 관계를 무효화시키셨습니다. 즉 해당 연도가 되면 빚 때문에 서로 소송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없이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채무자를 괴롭게 하지 않도록 하신 것입니다. 빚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치 눈덩이와 같아서 비록 그 이자가 적다 하더라도 이자가 없다 하더라도 쉽게 갚지 못하는 것이 빚입니다. 빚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빚을 갚으면 뭐 그만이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사실 빚 갚는 사람들의 대부분 상황을 보게 되면 생계를 위해서 자신의 물품을 계속해서 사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빚을 갚아야 되는데 자기 생계도 어렵기 때문에 빚을 조금이라도 갚지 못하는 일들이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가난과 그들의 어려움은 자식들에게 되물림되게 되고 그것이 확장되고 커지게 되면 종으로 자기 자녀들을 팔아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도 이때 당시에 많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가난한 자들이 이삭을 주어서 생계를 유지했던 그런 뭐 보디발의 경우, 보디발, 보디발에 나오는 룻기의 상황을 보서라도 우리는 어, 그들의 생계가 얼마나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많았는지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빚을 준 사람에는, 빚을 준 사람은 다리를 뻗고 편히 잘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직한 사람으로서 빚을 진 사람은 어, 자기가 빚을 가지고 있는 이상 어, 다리를 뻗고 편하게 잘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빚이 남아있는 한 그들은 그 빚 때문에 어, 불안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빚으로 인해서 마음의 안식을 잃은 가난한 자들, 마음의 안식을 잃은 가난한 자들도 하나님의 백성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에게도 물질로 인해서 빼앗겼던 그들의 안식을 다시금 허락하시는 것이 바로 면제년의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그래서 소송으로 빚진 자들이 괴롭지 않도록 그들에게 모든 채무의 빚을 없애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안식이 없어서, 사실 물질이 없으면 안식이 빼앗기게 되는 게 어, 살, 그 인간으로서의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물질 때문에 그들의 안식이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배려하시는 모습이 어, 말씀 가운데 드러납니다.
어, 넷째로는 어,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어, 모든 백성으로 하여금 부자든 가난한 자이든 그것을 기억하도록 하시는데 오늘 말씀의 목적이 있습니다. 어, 사 절과 오 절을 보시게 되면 어, 명령을 지키면 복을 주신다는 그 약속에 중간에 어, 이런 부사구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말로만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믿는다면 면제에 대해서 당연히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차지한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한 땅은 자기 실력으로 얻은 땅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각자 은혜로 주신 땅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즉 어느 누구도 자기 소유에 대해서 이것은 내 거야, 이것은 너에게 줄 수 없어, 이것을 면제할 수 없어 라고 말하지 못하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 문구를 넣으신 의도입니다. 물질의 의도, 물질의 유무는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모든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물론 우리들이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가난과 그 부요의 모든 이유를 과연 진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에만 맡길 것이냐, 아니면 개인의 편차에 맡길 것이냐, 어, 그래도 그 모든 이유를 하나님께로 찾는 것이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근원적으로 볼 때 어, 가난과 부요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부요와 가난은, 어, 가난은 한 사람의 노력, 노력이나 어, 능력에서 벗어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어, 역사적으로도 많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어, 금수저를 들고 태어난 사람을 어, 흙수저를 들고 태어난 사람은 어, 앞지를 수가 없습니다. 부모의 빚을 자녀가 되물림 받는다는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요. 거기다가 천성적으로 혹은 후천적으로 장애를 얻게 되면 그의 인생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또 어떤 경우를 보게 되면 시기와 우연 때문에 시기와 기회에 따라서 물질이 좌우된다는 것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부요와 가난이 개인에게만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좀 더 확신적이게 말씀을 몇 구절 말씀드리면 사무엘상 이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 한나의 기도에도 이런 증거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십니다라는 한나의 기도에도 그 나, 내용이 나오고요. 어, 물질은 사람을 교, 아, 그런 가난하게도 한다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 물질은 사람을 교만하게도 하고 인색하게도 만듭니다. 하지만 이 원리, 즉 하나님께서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 하신다는 그런 원리를 아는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물질에 대해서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해서 면제하지 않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는 그런 인색을 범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섭리 가운데 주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다섯째로는 하나님께서는 부자의 무자비한 축적을 막으십니다. 만일 부자들에게 계속 부를 증대시키도록 허용된다면 부자들은 일반 사람들에게도 포악한 행위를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 부요함은 가난한 자에게는 힘으로써 행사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흔히 요즘에서 얘기하는 그 갑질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즉 자신의 힘에 의해서, 그 부여에 의해서 자신보다 적게 가진 사람들에게 억압하게 되고 부당한 대우를 하게 된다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부자들이 너무 많은 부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잘못된 힘을 행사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들을 볼 때 자식으로 보십니다. 그 부모와 자식이라는 그런 관계를 생각하게 될 때 그 백성들이 평등하길 원하시지 어느 한 자녀만 부유하고 어느 한 자녀만 가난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한 자녀가 모든 것을 독식하기를 원치 않으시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내용들이 뭐 자본주의를 배격하거나 사회주의, 사회주의를 옹호하는 내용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소수에게 부를 집중시킴으로써 지나치게 불평등하게 부가 축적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신다는 것은 우리는 말씀 가운데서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원리를 따라서 이 원리를 따라서 고린도 교회에게 이런 요청을 했었습니다. 그들의 부유함으로 가난한 자들을 섬겨서 그 자녀들을 균등하게 하라라는 말씀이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내용에 보게 되면 연보를 통해서 서로의 부를 균등하게 하시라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가르쳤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부로 인해서 타인들에게 편안을 주게 되고 너무 산 사람에게, 같은 형제들에게 곤란을 겪지 않도록 해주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 것입니다. 내용이 좀 많죠. 여섯째 내용도 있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라는 그런 하나님의 의도도 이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면제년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알게 합니다. 한 가지 예로서 약간 한 사람을 들면은 땅이 척박해지고 몸이 병이 얻었을 때 그래도 가족은 먹여 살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빚을 내어서 그들의 삶을 좀 더 나아지게 했다고 합시다. 그래서 먹을 것을 얻었다고 합시다. 하지만 그들의 삶이 더 나아지지 못한 상태에서 어, 이때 당시에는 전염병도 굉장히 많았고 또 전쟁도 많았던 시기입니다. 전쟁을 만나게 되고 전쟁을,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전염병이 돌게 되고 혹은 또 나, 난폭한 왕이 나타나서 세금을 또 많이 걷게 된다면 부유한 자들은 그 부로 인해서 자신의 어떤 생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난한 자는 거기서 어떤 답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어, 그들에게 있어서 빚은 도저히 갚을 수 없고 무엇인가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한 빚을 면제년은 아무런 대가도 없이 해결해주는 어, 법으로서 그들에게 주어집니다. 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선물로 얻은 그 자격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 빚으로부터 면제를 받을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여러분들은 복음이 당연히 이어지게 되겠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하나 때문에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는 그 모든 빚에 대해서 탕감을 받습니다. 마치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시게 되면 만달란트 빚진 자 그리고 백 데나리온 빚진 자에 대한 비유가 나와 있는데요. 그것처럼 죄에 대한 빚을 청산할 수 없는 그 자가 탕감을 받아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그런 비유로서도 우리에게 전해지게 됩니다. 받은 은혜대로 베풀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의도도 그 가운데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면제년의 명령에 순종한 백성들에게 땅 위에서의 복을 허락하십니다. 어, 실제로는 이렇게까지 되는 경우는 드물겠지만 어, 오 절에 보시게 되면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돕기 위해서 자신의 재산이 바닥날 경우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어, 어떻게 보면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이 당시에 있었던지도 모릅니다. 어, 아니면 좀 과장법으로 표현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이 눈에 보이니까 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받았다고 믿는 그들은 자신의 것을 막 이렇게 주다 보니까 자기까지도 가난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그런 상황에 처, 그런 처지에 빠진다 하더라도 내가 너를 결코 가난하게 만들지 않겠다고 오 절에서 말씀하고 계시고요. 육 절에서는 너희가 꾸어줄지라도 꾸지 않게 하시고, 어, 빚을 지게 되면, 너무 빚을 많이 지게 되면 그들을 종으로 삼게 돼서 지배받게 하는, 지배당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그런 일에 대해서 통치할지라도 통치를 받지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육 절에서요. 그리고 그가 하는 모든 일에, 그리고 그가 손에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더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 순종하는 자에게 땅의 복을 약속으로서 허락하십니다. 어, 하지만 이것이 어, 육적인 내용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유익이 돼야 우리들에게는 참된 교훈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은 육신의 복을 더 받기 위해서 순종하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비록 육신의 복이 더하지 않을지라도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복을 더해 주시는데요. 즉 하나님의 축복이 가난한 자들에게 베푼 그것 이상을 얻게 하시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하나님 자체에 관심을 갖도록 하십니다. 첫째로는 하나님께서는 명령에 순종한 자에게 선으로 갚으시고 명령에 악한 마음으로 불복한 자들에게는 악으로 갚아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인생을, 인류를 역사하시는 그런 주관자이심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어렵지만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베풀어 주심으로써 아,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나의 선을 선으로 갚아주시는구나를 깨닫게 하시고 그 명령에 대해서 불복한 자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저 많은 복을 받은 자가 그것이 자신의 것처럼 독식하고 있을 때 그에게 벌을 가하시는구나, 그것을 어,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어, 성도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심을 느끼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순종하게 될 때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각별함을 백성으로 하여금 확인하게 하십니다. 둘째로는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고 더 닮아가게 하십니다. 십 절을 보시게 되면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관용을 베푸는 문제가 주님이 오시지, 오기까지 계속될 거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 가운데 가난한 자가 항상 있어서 믿는 자들로 하여금 관용을 베풀어야 되는 그런 상황을 계속해서 맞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부자도 가난한 자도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돌보고 계신 대상입니다. 그 둘을 가족으로 묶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둘을 상부상조하도록 하십니다. 서로 도우면서 돕는 자는 도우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도움을 받는 자는 도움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깨달으면서 살도록 하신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을 그들 가운데 두심으로써 물질의 탐욕에서 벗어나서 늘 베푸는 자의 자리에 있도록 하십니다. 어, 그런 경우가 드물지만 어, 도울 사람이 없고 자기가 계속해서 욕, 계속해서 물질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상황만 있다면, 즉 도울 사람이 없다면 그는 계속해서 욕심을 갖게 되는 그런 상황이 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위에는 도울 수 있는, 도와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들을 섬기면서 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렇게 베풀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자신을, 그리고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서 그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구 절에서 보시게 되면 베풀지 않으면 백성의 원망이 하나님의 귀에 들리게 된다라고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그 말씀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백성들로 하여금 돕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들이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도록, 왜냐하면 가난한 자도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가난하게 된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들에게 많이 가진 자가 어려운 사람을 돕게 하심으로써 모든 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만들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갖 선한 일을 넘치도록 하심으로써 의의 열매가 가득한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이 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어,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모든 것의 주인이 되셔서 은혜로 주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심으로써 순종으로서 천국이 이런 것이구나, 그것을 이 땅에서 우리에게 맛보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달아서요. 이 면제년에 가르쳐주는 이 여러 가지 교훈들 우리가 함께 되새기면서 사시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삶이 우리 교회 가운데, 가정 가운데, 사회생활 가운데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이른 아침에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고 또한 주님의 교훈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들의 본능과 많은 내용들을 하나님께서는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서 하나님 저희가 돕고 싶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더하여 주소서라고 구하면서 행할 수 있는 그런 은혜임을 저희가 깨닫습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저희가 사랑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만일 우리가 물질에 대해서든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든 혹은 자신의 건강에 대해서든 교만한 마음을 갖고 있었다면 하나님 주님 앞에서 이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받은 것임을 깨달아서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이 받은 것을 나누고 섬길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견고한 계획을 의지합니다. 세상에 많은 풍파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주시고 또한 서로를 통해서 어떤 은혜를 나누기 원하신다는 것을 믿지 못할 때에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믿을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선물로 주신 날들을 주님의 선물로 알아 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